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. 바로 여주인공 페스티벌입니다. 이 축제는 여성이 무대의 주인공으로 더 많이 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처음에는 황무지 같은 길을 걷는 기분이었고 좋은 취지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반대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해를 거듭하며 반대하던 분들도 이제는 응원과 격려로 함께해 주시고 계십니다. 이 모든 성과는 많은 분들의 성원과 도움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. 특히 이 자리에서 두 분께 꼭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저에게 연극계의 아버지 같은 존재이신 박장렬 선생님, 늘 큰 <clears throat> 어, 늘 큰 힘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끝으로 여주인공 페스티벌이 지금까지 숨 쉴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, 바로 저의 아내 배우 서지우입니다. 본인에게 쏟아야 할 시간과 정성, 그리고 소중한 자원을 기꺼이 이 축제에 내어주지 않았다면 오늘의 여주인공 페스티벌은 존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. 진심으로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